자, 리딩 파워 음, <clears throat> 페이지는 칠십이 페이지 십 과, 어, 칠십이 페이지 유닛 십 강 하는데 빈칸 추론 기출 문제는 들어가지 않으니까 일 번, 이 번은 일 학기 때 했고 삼 번부터 봅니다. 칠십육 페이지. 칠십육 페이지 봅니다. 칠십육 페이지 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칠십육 페이지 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 번 어, 같은 지문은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보편화되는 핵심 역량. 자, 시간이 지나면 보편화되는 핵심 역량 되겠습니다. 음, 시간이 지나면 보편화되는 핵심 역량. 그러니까 일단 핵심 역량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시간 지나면 아, 보편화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 나옵니다. Core competence. 핵심 역량. 이것이 자, 이 글의 어, 토픽이 되겠습니다. 토픽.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빈칸에 들어올 부분은 음, 이 빈칸에 들어올 부분은 자, 이미 우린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번 체크합니다. 또 다른 십 년이 지나면 단순히 하나의 역량으로 바뀐다. 단순한 하나의 능력으로 바뀝니다. 요것의 해석 방법은 자, 또 다른 another, another 다음에는 decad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decade. 어, 또 다른 십 년, 십 년 더 지나면 어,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이제는 뭐다? 그냥 mere capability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냥 단순한, 적을까요? 단순한 하나의 능력. 단순한 하나의 능력으로 바뀌는 것이다. 이게 바로 이겁니다. 단순한 하나의 능력으로 바뀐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mere라는 단어를 좀 기억해 둡니다. 어휘. 특별했던 능력이 이제는 평범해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평범해진다는 것. 그래서 이 지문 안에도 평범해진다는 그러한 아, 느낌의 어휘 같은 맥락에서 이 mere capability와 비슷한 내용은 어디를 보면 되느냐면은 자, 루틴 육과 봅니다. 루틴. 그래서 아주 일상적인 하나의 이점. 특별한 것이 아니고 이제 일상적인.
별표 칩니다. 별표. 이거 어휘 나올 수 있습니다. 어휘. 이게 바로 mere입니다. 또 하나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나옵니다. Baseline. 아주 기본적인 capability 능력. 자, 이것도 별표 치고 충분히 어, 어휘 나올 수가 있습니다. Baseline. 그래서 core competence가 baseline 혹은 routine 또는 mere capability로 바뀌어 버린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아, 거기에 일맥상통하는 것이 여기 나왔네요. 예전에는 특출난 게 하나의 그거였다면, 옵션이었다면 지금은 모든 사람이 다 해야만 하는 그냥 평범하게 돼버립니다. 여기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면은 prerequisite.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선행 조건. 이 말은 뭐다? 특출난 게 아니고 기본이다, 기초다 뜻입니다. 기본이다, 기초다 이런 식, 이런 의미들. Prerequisite, 선행 조건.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맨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휘 잠깐 보면 differentiator는 차별 요소라는 뜻의 단어가 되겠고 이 밑에도 우리가 좀 봐둬야 될 것은 이런 표현이 있네요. Time to market. 시장으로 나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래서 출시 속도, 출시 속도. 그렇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보편화되는 핵심 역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what was a core competence in a one decade 나옵니다. One decade. 음, 오케이. One decade. 자, 한 번에 걸친 decade는 십 년입니다. 십 년. 이 빈칸에 뭐가 들어옵니까? 아까 말한 대로 또 다른 십 년. 그렇죠? Another. One 다음에 뭐가 들어온다? Another 단수명사. 또 다른 십 년. 처음에 십 년에, 십 년의 핵심 역량이었던 것. 여기까지 주어. 주격 관계대명사. 것이 그 다음 십 년으로 가면 뭐가 된다? 평범한 하나의 능력이 되어버린다. 단순한 능력이 되어버린다. 라고 하는 첫 번째 부분이 나왔습니다. 아, 이미 첫 번째가 벌써 그냥 이게 이 글의 이제 주제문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제문이다. 첫 번째 문장이. 자, 예를 들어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Quality, 제품의 품질은, 이게 주어입니다. 동사는 누구? 콤마 삽입 괄호칩니다. 콤마 was 동사. 됐죠? 제품은 뭐였다? Undoubtedly. 자, 의심할 여지 없이 바로 뭐가 된다? 일본 자동차 회사. 일본은 옛날부터 자동차 뭐 지금도 잘 만들고 있지만 우리나라 현대기아가 워낙 많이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되어서 그렇지 예전만 하더라도 일본 자동차는 어, 거의 세계적인 수준의 자동차 회사였다. 이렇게 인식됩니다. 그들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다? 이겁니다. 코어. 바로 핵심 역량이었다. 일본 자동차 회사에서 바로 뭐가? 제품의 품질이 핵심 역량이었다. 그 다른 회사들은 뭐다? 어, 그 정도까지 되지 않고 제품을 출시했다는 뜻입니다. 어, 그런데 중간에 as 삽입이 들어갔고 이 중간에는 굳이 얘기하자면 it was. 이때 it은 바로 앞에는 quality를 가리킵니다. quality. 자, 그래서 그 품질이 자동차 한 대당 자동 per vehicle, vehicle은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한 대당 defect, 이거는 결함. 그죠? 결함에 의해서 측정되어져 봤을 때 수동입니다. 피피. 봤을 때 이 품질이 일본 회사가 바로 핵심 역량이었다. 음, 품질이 첫 번째였다면 두 번째는 우수한 어, superior reliability 두 번째입니다. 그죠? 이것은 신뢰도, 높은 신뢰성. 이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가치적 요소였다. 뭐가? 소비자들과 genuine differentiator. 아, 요까지, 일단 여기까지네요. 소비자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가치적 요소가 되었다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 이 genuine 어, differentiator, 어, 진정한 차별 요소. 진정한 differentiator, 차별 요소. 다른 회사에 없는 일본 회사에게만 갖추고 있는. 그죠? 그래서 자, was the important value 일 번 어, 가치의 요소. 진정한 차별성 이 번. 그러니까 높은 신뢰성은 진정한 다른 회사와 다르게 일본 자동차 제조에 있어서 아주 진정한 차별 요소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핵심 역량이었다 뜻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언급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아주 중요한 숙어 나옵니다. It takes 시간 for to 부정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take는 시간이 걸리다 뜻이에요. 걸리다.
뜻이고 more than 이상입니다. 이상. Decade 보통 한 십 년 이상. 누가 뭐 하는데, 자, 의미상의 주어 서양 자동차 회사가 to close quality gap, 그 품질의 간격을 close 좁히다. 품질의 간격을 좁히는 데만, 다시 이 서양 자동차 회사가 품질의 간격을 좁히는 데만 무려 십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 자, 그래서 별표 쳐놓고 it takes 시간 for to 부정사 기억을 합니다. 이것은 문법 서술에도 많이 나올 수가 있겠다. It takes 시간 for to 부정사. 자, 어, with their Japanese competitor, 일본 경쟁자와의 품질 간격을 좁히는 데만 십 년 이상이 걸렸다. 그 당시는 이제 굉장히 이게 핵심 역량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나 그러나 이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넘으면 중반쯤 넘어와서 이 품질이라는 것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Had become a prerequisite. 예전에는 누구는 좋았고 누구는 안 좋았다. 지금 뭡니까? 지금은 그냥 필수입니다. 필수. 보편화되었다 뜻입니다. 선행 조건. 이 품질이라는 것은 이제 뭐다? 선행 조건이 되었다. 별표 칩니다. 내용 어휘. 모든 자동차 제조 회사 입장에서는 필수입니다. 필수. 누구나 다 해야 되는 것. 자, 자동차 한 대당 어, 최초 이니셜 최초 최초 결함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in terms of 뭐 about about 결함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품질은 이제 하나의 조건이다. 조건. 누구나 다 해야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uh, there is a dynamic at work here. 자, 여기에는 작동되고 있는 하나의 역학 구조가 존재한다. 역학. 주격관대 that 나오고 그죠? 이동 어, is 나왔으면 수식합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보편적인 누구의 다른 자동차 사, 다른 산업들이겠네요. 산업들. 다른 산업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여기에 지금 현재 작동 중인 역학이 존재한다. 지금부터 역학을 설명해 보겠다는 뜻입니다. 역학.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고 모든 산업에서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역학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자, 장기간의 시간에 걸쳐서 핵심, 아까도 말했다시피 핵심 역량이었던 것은 주격 관계대명사 what 한때, once 한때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이제는 뭐가 된다? 이제는 아주 기본적인 하나의 능력이 되어버렸다 뜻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 어, 어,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어, 우리는 빈칸 추론, 별표 치는 빈칸 추론. 어, 다시 나올 수가 있겠다. 한때 핵심 역량이었던 것. 즉 여기서 말하는 산업에서의 다이나믹 역학은 무엇이다? 그건 바로 어, 핵심 역량이었던 것이 지금은 베이스라인 기본적인 능력이 되었다 뜻입니다. 됐죠? 자, 품질이라고 하는 것은 품질, 아, 이거 좀 약간 그런 거네요, 지금. 일 번. 다음에 시장으로의 빠른 출시 이 번. 빠른 대응 삼 번. 고객 서비스에 대한 빠른 대응. 이러한 세 가지들은 모두 자, 아, 모두 다 뭐다 이제 하나의 루틴이 되어 별표 칩니다. 별표. 그냥 일상적인 하나의 이점이 되어버렸다. 모든 산업에서 누구나 다 하는 것. 품질, 시장으로의 속도, 그 다음에 빠른 반응. 이것은 한때 뭐였다? 이것은 한때 또 이거 뭐 별표 한번 쳐볼까요? 이것도 빈칸 추론 괜찮습니다. 빈칸 추론. 한때 이런 것은 뭐였다? 진정한 차별적 요소. 차별적 요소였던 것이 이제는 뭐로 바뀐다? 루틴. 자, 이렇게 어, 루틴 별표 치면서 어휘 기억합니다. 어휘. 됐습니까? 자, 그래서 내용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어, 충분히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요소, 어휘, 문법, 내용까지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맥락까지. 특히 어휘 부분. 자, 그래서 자동차뿐만 아니고 산업 전체 하나의 역학, 그것은 뭐다? 그 시간이 지나면 핵심 역량이 보편화되는 경향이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된 어휘 반드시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일단 일 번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